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3년 된 20대 후반 가정주부입니다. 아직 아이는 없습니다. 저희 부부는 대학교에서 만나 줄곧 친구로 지내다가 졸업 이후에 연애를 하기 시작해 2년 만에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부부 사이에는 크게 문제될 만한 일이 없는데 시댁 때문에 남편과 저 모두 스트레스를 받아 미칠 지경이네요. 저희 부부는 맞벌이를 하고 있고 각자 수입은 알아서 관리합니다. 남편은 중견기업에서 근무하는데 연봉은 4천이 좀 넘습니다. 저도 결혼 전에는 회사 생활을 했었지만 잦은 야근과 과도한 업무로 몸이 안 좋아져서 지금은 커피 전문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커피 전문점이 꽤 잘 되는 편이라 월 순수익으로 800 정도는 가져가고 있습니다. 매달 조금씩 변동이 있긴 하지만 대기업 못지않은 수준입니다. 사실 제가 커피 전문점을 시작할 수 있었던 건 친정 부모님의 도움이 컸습니다. 친정 아버지는 작게 사업을 하시고 부동산 자산이 좀 있으세요. 아버지 건물에서 시작한 덕분에 여러 가지 혜택을 많이 본 경우입니다. 반면에 시댁은 경제적 상황이 여유롭지 못한 편입니다. 남편이 4살이나 되었을 무렵 남편의 친아버지는 바람을 폈고 시모가 양육권을 갖는 조건으로 이혼을 하셨대요. 그리고 시모도 얼마 지나지 않아 재혼을 했고요. 재혼한 상대와의 사이에서 지금의 시누가 태어났다고 합니다. 바람난 전 남편의 아들이라는 이유로 시모는 자기 친아들임에도 불구하고 남편을 그렇게 힘들게 했다고 해요. 고등학교 들어가면서는 제대로 문제집 한 권 사주지 않아서 남편은 아르바이트를 시작해야만 했고요. 대학에 들어와서도 편의점과 식당을 가리지 않고 알바해서 등록금 대고 자기 힘으로 졸업했어요. 반면에 시누는 남편 표현을 빌자면 생각 없이 개념 없이 사는 사람입니다. 고등학교 다닐 때부터 워낙 문제가 많아서 강제 전학을 한 번 당했대요. 그래도 정신을 못 차려서 결국엔 퇴학을 당했고요. 그러다 결국 20살에 겨우 검정고시를 치렀고 수능을 3번 치른 후에야 수도권 2년제에 입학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대학을 졸업할 무렵 시모는 불의의 사고로 다시 혼자가 되었습니다. 남은 건 사망보험금과 시누뿐이었죠. 그러자 시모는 남편에게 한 달에 생활비 명목으로 100만 원씩 달라고 그러더래요. 마음 여리고 착한 남편은 시모와 시누의 사정을 모른 척 할 수 없어서 알겠다 했고 그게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었고요. 수입도 각자 관리하고 있었고 남편이 시모에게 자식된 도리를 하는 거니까 그 자체에 제가 관여할 이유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남편이 때로 안쓰럽게 보이더라고요. 가령 남편이 하루라도 생활비를 돈 줘야 할 때 안 주게 되면 득달같이 남편에게 전화를 해서 돈 떨어졌다는 소리를 하시며 사람을 쥐잡듯 잡으시거든요. 그런 모습을 보고 있으면 어떻게 이런 시모 밑에서 남편같이 성실하고 좋은 사람이 태어났을까 싶어요. 사실 결혼할 때도 잡음이 아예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일단 주택 문제가 쉽지 않더라고요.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는 35평으로 저희 친정 부모님이 하나뿐인 딸 행복하게 살라고 지원해주신 집이에요. 반면에 저희 남편은 그 당시 모아둔 돈은 4천만 원 남짓이었고요. 주변 사람들은 남자는 응당 집을 해오고 여자는 혼수를 해야 한다지만 저는 그냥 형편되는 사람이 집을 하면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제가 집을 했고 남편이 혼수를 했을 때도 기분이 나쁘거나 그런 건 없었습니다. 남편이 정말 힘들게 모은 돈인 걸 알았으니까 그 정도만으로도 충분했어요. 시모랑 시누는 경기도 외곽 빌라에서 둘이 살고 있었고 그곳 전세 보증금은 1억이었는데 그런데 그 1억은 나중에 시누 결혼할 때 쓰실 거라고 저희한테 절대 넘보지 말라고 하시더군요. 남편도 저도 애시당초 그 돈에는 관심도 없었는데 말이죠. 하지만 제가 집을 해왔기 때문에 예단은 안 하는 걸로 생각했어요. 남편도 당연히 그렇게 생각했고요. 서로 주고받을 예물만 적당히 하자고 했고 당연히 꾸민비 같은 것도 안 받았죠. 그리고 이 모든 건 이미 상견례 때 서로 이야기가 된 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결혼식을 며칠 앞두고는 시모가 저희 친정엄마에게 연락해서는 주변에 보는 눈도 있고 자기 체면도 있으니 일단 형식적으로라도 예단을 해야 하지 않겠냐며 1,000만 원만 보내라고 하셨답니다. 거기다 시누 명품백도 하나 얹어서요. 친정어머니 기분이나 생각은 안중에도 없다는 듯 그 정도로 일단 충분할 것 같다는 말만 하고 저희 어머니 의견은 물어보지도 않은 채 전화를 끊어버렸다 하네요. 이런 시모의 모습에 저희 친정 부모님은 충격을 받으셨고 덕분에 자칫하면 파혼까지 할 뻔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어떻게 알고는 시모와 크게 다투고 저희 집에 와서 몇 번이고 사과하면서 겨우 일이 마무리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이 일은 서막에 불과했습니다. 얼마 전 있었던 일이에요. 시누가 얼마 전까지 취직을 못하고 빈둥거리다 시모의 등살에 못 이겨 간신히 작은 중소기업에 취직을 했더라고요. 그런데 회계 쪽이라 자격증도 있어야 하는데 시누는 그마저도 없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급여 상황이 열악하더라고요. 하지만 시누는 자기 능력은 모르고 3개월 수습기간을 채 채우지도 못하고 집에서도 너무 멀고 잔심부름만 시킨다면서 그만둬야겠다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시모가 옮길 때 옮기더라도 일단은 계속 다니라고 뜯어말려서 어거지로 다니고 있었죠. 그런데 지난주 토요일에 시모랑 시누가 같이 연락도 없이 저희 집에 왔습니다. 와서 저녁 먹고는 하는 말이 가관이더라고요. 살림을 합치자는 거예요. 살림을 합치면 매달 100만 원씩 생활비 드리는 것도 안 줘도 되고 앞으로 살림은 시모랑 시누가 도와줄 거고 이제 곧 저희 애 가지면 애도 시모가 봐주겠다는 거예요. 시모랑 남편 사이가 좋은 것도 아닌데 합가를 하면 얼마나 힘들지 눈에 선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중하게 말씀은 감사하지만 저희는 지금 이렇게 둘이 사는 게 편하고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자 시모는 방도 너네 둘이 부부니까 방 하나 같이 쓰고 나 하나 시누 하나 쓰게 해주면 얼마나 좋냐고 하여튼 신모가 고약하단 식으로 말씀하시더군요. 하지만 제가 그 소리를 듣고도 못 들은 채 하자 그러면 생활비나 더 달래요. 요즘 100만 원으로 어떻게 사냐면서 앞으로는 150씩 보내라고 하시더군요. 그 소리를 들으니 정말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소리 하려는데 남편이 시모에게 적당히 하시라고 화가 가득한 목소리로 말하더군요. 이제 시누도 사회인이 됐으니 생활비를 오히려 줄이려고 했는데 이렇게 억지를 부리시니 제가 더 이상 노력할 이유가 없다면서요. 이번 달부터는 못 드리겠다고 하더군요. 그러자 시누가 그러면 그냥 100만 원 주던 대로 보내고 자기만이라도 이 집에서 살게 해달래요. 출퇴근하기 힘들어 죽겠다면서요. 자꾸 억지를 부리는 시누에게 남편이 너도 제발 네 힘으로 살아보라고 따끔하게 혼내더군요. 시모와 시누는 드디어 네가 본색을 드러낸다면서 남편에게 지 집 나간 아빠 닮아서 아주 냉정하다고, 그래서 내가 내 배불러 나왔어도 너한테만큼은 항상 정이 안 갔다며 막말을 쏟아내더군요. 아내로서 남편이 그렇게 상처받는 걸 옆에서 지켜볼 수만은 없어서 저도 시모에게 달라들었어요. 내 남편한테 함부로 말하지 마시라고요. 조금이라도 어른 대접 받고 싶으시면 어른답게 말씀하시라고요. 그리고 시누한테도 너 함부로 떠들지 말라고 그 입 찢어버린다고 했어요. 그러자 시모가 어디 감히 내 딸한테 그따위로 말하냐면서 제 뺨을 때리더군요. 저도 맞고 가만히 있을 수 없어 시누 뺨을 올려 쳤습니다. 그리고 냅다 시누 긴 머리채를 손으로 휘감아 낚아챘어요. 그러자 시누가 사람 살려라고 소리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그러자 시모가 저한테 욕짓거리를 하면서 달라들더군요. 제가 시누 머리를 더 강하게 잡아 올리자 시누가 시모에게 엄마 그냥 미안하다고 해. 빨리 이러면서 난리가 났어요. 남편이 저한테 이제 그만하라고 하기도 하고 이웃집에서 소란스러운 소리에 혹시 누가 신고할까 싶어서 그쯤에서 놔줬어요. 제 손에는 시누 머리카락이 한 움큼 들려있더라고요. 시모는 남편에게 저런 걸 데리고 사는 네 놈도 불쌍하다고 그러자 남편이 제 와이프에게 함부로 말하시면 저도 더는 가만히 안 있겠다고 하며 시모를 노려보더라고요. 시모는 저희더러 미쳤다면서 뒷걸음질을 치며 도망을 갔고요. 그리고 그날 이후로 정말 생활비 지원이며 명절에 용돈 드리던 거 이거저거 해드리던 거 얄짤없이 전부 다 끊었습니다. 그러자 시모랑 시누에게 번갈아가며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렇지만 남편이 이번엔 정말로 독하게 마음을 먹었는지 받지 말라고 아무 대꾸도 하지 말라고 저에게 신신당부를 했어요. 오로지 우리 둘이 행복하게 사는 데만 집중하자고요. 나중에 전에 들은 이야기지만 시누는 결국 그 직장마저도 성실하게 다니지 못해서 입사 2달을 채 못 채우고 잘렸다고 해요.
그리고 살던 빌라도 건물주가 전세금을 올린다고 해서 결국 반지하로 이사를 했고요. 그 이후로 시누는 이런저런 아르바이트를 전전하고는 있고요. 시모는 그 와중에 돈 얼마 벌어보겠다고 동네 아저씨들하고 지저분한 소문이 나서 얼굴도 못 들고 다닌다더군요. 저희 부부는 그 사건 이후로 더욱 서로에게 의지가 돼주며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가끔 남편에게 그래도 친어머니인데 그립지 않냐고 하면 그 어머니에게 받았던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을 제가 주고 있기 때문에 자긴 이미 충분히 만족스럽다고 이야기합니다. 내일 하루는 오늘 하루보다 남편을 더 사랑해주려고요.